네, 안녕하세요. 민타일시공 팀장 마리오입니다. 오늘은 이제 구리 쪽이고요. 여기 이제 개인 이제 주택인데 이제 화장실이 좀 커요. 일반 뭐 공용 화장실처럼 한 일반 화장실 한 2배 정도 돼 보입니다. 그리고 고도 높고 이제 여기는 다 600각 벽하고 바닥 이제 600각 시공이고 여기 이제 욕조 하나 들어가는 자리인데요. 제가 이제 이건 뭐 하나랑 저쪽은 이거 한 절반 정도 되는 거 크기 정도 이제 두 개에다가 현관하고 주방 이제 거의 이제 풀셋이라고 보면 돼요. 베란다 빼고는. 근데 이제 오랜만에 또 이제 영상을 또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날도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 저희 영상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거기 선반은 되게 수도 배관하고 너무 가깝다. 어떻게 저렇게 해놨지? 졸리 따갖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좀 더 줄여요. 좀 빼서.
그러니까.
뭐죠?
요즘 사장님 거 이거 FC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저는 도와놓고 이제 여기를 천장을 원장으로 기본적으로 맞출 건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천장이 이제 똑바로 됐는지 아니면 근데 거의 수평으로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 확인을 해요. 전체적으로 천장 높이. 그래서 5mm 차이 나고 1740, 35. 한 거의 한 많이 나면 10mm 정도는 아닌데 그냥 여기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60cm. 그렇지. 여기가 1740. 딱 제일 높은 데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맞출 거예요. 오늘 위에가 원장인데 조금 이제 살짝 갈아내서 이제 붙일 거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와리를 나눌 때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가 욕조가 들어가는 자리고, 이 파티션 같이 이제 코너 기둥이 이제 두 군데가 있다 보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이쪽에서 여기서 기준으로 센터를 쪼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 크게 들어가요. 타일이 큰 거 500, 545 들어가고 여기도 크게 들어가고 1200이 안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왁구를 보이는 시각적으로 좀 깔끔하게 이제 그렇게 만들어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음.
이제 이 기준에서 이제 전체 나눠지고, 또 여기 같은 경우 또 특이하게 이 앞쪽이 트렌치를 심는데 한 엄청 긴 거 심나 봐요.
2m가 훨씬 넘는 것 같아요, 지금.
3m가 넘죠.
어, 그렇죠. 맞아요. 3m 되겠다, 진짜. 그죠?
2900.
어.
여기 트렌치가 이제 큰 거 하나 들어가고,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구도로 했고 조립 마감도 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할 거고요. 요즘에 이제 또 일하시는 인테리어 쪽으로 일하시는 이제 타일 이제 선배님들이나 후배님들 보시면 요즘에 경기도 좀 많이 안 좋고 힘드신데 기운 내시고요. 또 업체분들도 저희한테 이제 이렇게 시공문의 들어오시면 제발 부탁인데 일정 한번 딱 정해놓으면은 변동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희도 이제 그것 때문에 중간중간 이제 여기 막 스케줄 조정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어때요? 얼음물이에요?
네, 얼음물이에요. 여기 스펀지 새 거 좀 갖고 와야 되지 않아?
네. 있긴 있는데
어.
많이 해긴 했어요.
그치?
네.
좀 바꿔야 되지. 어. 아니, 왜냐면 여기 매지 꺼슬꺼슬해서
타일 찾아보는 게 있어요.
새 거 몇 개밖에 없지? 잘 찾아봐야 될까, 우선.
아씨, 옛날에는 시공사가지고 1년을 썼는데 지금은 또 1년 1년도 못 써요.
1년이요? 1년 절대 없을 것 같은데?
오늘은 이틀날, 두 번째 날인데, 이 작업은 뭐 하는 거예요?
아, 지금 벽이 너무 두꺼우니까 벽이 두껍고 두껍게 붙이면 떨어질 확률도 크니까 합방을 하는 거죠.
나서 얹을 때 얹고 나서 위에 붙일 때는 여기 옆에 쭉 나잖아.
네.
그럼 위에 걸로 그냥 이렇게 기역자로 파가지고 먼저 붙이고 여기를 마무리 해주고 여기만 내가 안 쳤어. 이렇게
이것도 무시하는 거예요? 이거는.
매지 무시해.